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는 달라 달라 달라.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마. 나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아, 이거 유튜브구나. 전화 걸어야겠다, 그럼. 여보세요.
여보세요?
12시에 딱 나와?
어, 떨리나? 어, 12시에 아마 딱 나올걸?
아, 진짜?
멜론에 딱 뜨지 않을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기대되는데? 나 노래 연습해야겠다. 안 되겠다. 응? 나 노래 연습해야겠다.
<laughs> 빨리 누가 대답해줘. 노래
왜
노래
연습해야겠다고.
아무도 반응이 없어?
연습해야겠다. 아, 나 감자튀김 먹고 있었어.
아, 좀 대답해줘.
아,
나는 멀티가 안 돼서 12시
와, 진짜 너무한다.
응?
되기 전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나도 12시 되기 전에 화장실 다녀올래.
그래.
아, 나도 갈래, 그럼!
난 안 갈게.
오케이, 오케이.
배고파가지고.
J/DA 2집 앨범 회의. 라빠따따라따라.
Kill this love.
오케이.
이게 느낌이 있지.
이게 약간 신나고 상큼해?
근데 이거 춤 개빡세서 이거 춤춰야 되나? <laughs>
아, 그치, 그치.
이거 춤 개어려워. 하나, 둘.
둘, 셋.
엘라,
일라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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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오이,
야.
아, 나 이거 처음에 받아쓰기 했을 때 일러인 줄 알았어.
일라오이. 일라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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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오이.
아, 맞아. 그거 했었지. 안양오락 같은 거.
타타둥.
어우, 잘하는데?
<laughs> 목소리가 좋아.
그리고 예쁘게 이거는 앵지가 하자.
아니, 나 진짜 그거, 나 노래 미션을 안 그래도 했었는데 너무 높아서 못 불러. 들어볼래?
해봐.
어, 해봐, 한번.
해봐.
내 방송 들어와봐.
써요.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마. 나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laughs>
어떠신가요? 어떠신지?
제일 괜찮은 애 투표로 뽑자, 어때?
잘하는데?
너가 제일 잘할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야.
어, 너 제일 잘하는데?
일부러 못 부르지 마, 다들. 일부러 못 부르지 마.
오케이, 그러면 다음으로 부를 애 누구야?
열심히 부를게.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는
<laughs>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마.
내 맞추려 하지마.
난 지금 내가 좋아.
좋아 나는 나야.
난 달라.
달라 달라 다다다. 세상에 재밌는 게 더 많아. 언니들이 말해. 절 들려면 어때? 이 부분 맞아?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는 달라 달라 달라. 하지만 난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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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따 달라.
<laughs> 달라 달라 달라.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마. 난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따따따라따라따라.
바보야, 너 어디 학원 다녔어?
언니 왜 이렇게 파워풀해?
발성이 장난 아니다.
아니, 드레이븐이 부르는 줄 알았어, 진짜.
아니 왜 이렇게 파워풀해?
드레이븐. 깜짝 놀랐어.
메인 보컬 너가 해야겠는데?
아니 씨, 나 스피커 터지는 줄 알았잖아 진짜.
두산이 방송에서 1분 동안 메인 보컬 뽑기.
오케이. 저도 가서 투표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투표 목록에 만들기.
메인 보컬.
5, 4, 3, 2, 1.
이게 뭔데 떨리냐?
종료!
지고 싶지 않아. 누구죠? 누구죠?
메인 보컬은 상어녀입니다.
아!
역시 스타캐 출신.
아니 이분들 다 같이 죽자고 지금. 다 같이 죽자고. 이거 지금 한 표 한 표가 소중하다니까. 아, 던졌네? 아니 표를
와.
아니, 한 표 한 표가 소중하다 하니까 언니한테
찢어버렸는데?
뭐?
꼭
같이.
어? 아니 표를 찢어버렸는데?
알았어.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laughs> 달라 달라 달라.
그러면은 연습하고 다음 주 금요일 날 만나는 거 어때요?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다음 주에 봐! 파이팅!
수고링.
우리 예지야, 채령아, 류진아, 유나야, 다음 주에 봐!
오글거려, 안녕.
<laughs> 안녕.
그래, 리아는 이만 가볼게.
있지 있지 화이팅.
아, 잠시만. 우리 없지 아니야?
우리는 업지야, 우리 업지.
우리 없지 아니야?
없지.
우리는 업지야.
<laughs> 없지.
우리 있지를 이을 업지다.
아, 오케이, 없지, 없지.
오케이, 없지 화이팅.
다음 주에 봐.
하지만 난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안 되겠다. 추루미님한테 노래 좀 레슨해야겠, 받아야겠다. 노래 좀 배워야겠어. 추루미님, 제 노래, 제 방송 오셔서 제 노래 조금 들어주실 수 있나요? 200개예요.
따다다다다.
류이님 제 방송 오셔서 제 노래 조금 들어주실 수 있나요? 들으시면 200개. <laughs> 예? 오케이.
<laughs> 아, 너무 부끄러워, 근데. 아. 주루미님 안녕하세요.
상어녀님 노래 들어드릴게요.
이거 듣고 알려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어쩌다 그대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 울어보고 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
귀여워.
아홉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 하루 한 달을 그렇게 1년을.
아, 귀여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근데 너무 긴장돼. 진짜로 너무 긴장돼. 하는 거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지하게 원하시는 거죠, 피드백을.
그쵸?
만약에 저한테 배우시면은 저는 이제 진성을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드리고 싶은.
네. 그럼 저 어떤 노래로 가르쳐 주실 거예요?
본인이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는데.
네. 달라 달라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달라 달라요?
네.
그 뭐죠?
뜨뜨뜨뜨뜨뜨뜨. 달라 달라.
뭐죠 그게?
달라 달라 yeah. I love myself. 난 뭔가 달라 달라 yeah. 난 뭔가 달라 달라 yeah. 이거요. 이 누구 노래더라?
아니,
있지? 네.
잘한다 근데 이거.
<laughs> 놀리시는 거죠?
<laughs> 아니요, 기다리다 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
에? 아, 진짜요? 아, 기다리다 소리 너무 떨려가지고.
Bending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혹시 bending?
밴딩이요? 그게 뭐죠? 밴드?
Bending이 요렇게 이렇게 끌어서 음을 올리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 거를 들으면서 체크하시고 똑같이 따라 해보는 연습을 하시면은 조금 동요가 느낌이 없어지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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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쪽지로 번호 드릴 테니까 나중에 카톡 한번 드릴게요.
예.
설마 JD 들으시는 거 아니겠지? 조졌다.
뭐예요?
근데 솔직히 저거는 일부러 재미있으라고 일부러 그렇게 부른 거지.
You know who it is. Coming on again. You wanna dodge up this line now, JDL. I'm a party with a play. 소리쳐봐 내 이름 잊지 못하게 라라라라. I could take it to the top. 절대 멈추지 못해. 내가 끝내주는 bad.
아유, 35개. 아, 이거.
You ready for it? Let's go. See, 언제든지 너무 겁내지 단 한 번에 내가 잡아 절대 어, 섭섭이가 나와.
아, 안 돼!
근데 성공해도 원하는 게 얼굴에 보여.